이번 시간에는 삼각형 외각의 이등분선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삼각형이 주어져 있고요. 연장선 그리고 연장선이 그어집니다. 그리고 이 외각의 이등분선이 그어졌을 때 다음과 같이 다음과 같은 길이비가 성립됨을 꼭 알아두도록 합시다. 에이비 대 에이씨는요, 비디 대 씨디 이렇게 길이비가 성립을 합니다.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에이비 대 에이씨는요, 비디 대 씨디. 방향을 잘 기억해 보도록 합시다. 에이비 대 에이씨는요, 비디 대 씨디가 되고요. 그럼 선생님이 당연히 증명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같은 연장선이 있고요. 이등분선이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지금 이 선 에이비와 평행하게 선생님이 선을 하나 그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돼서 여기가 억각이 됩니다. 따라서 지금 에이씨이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요. 그러면은 씨이와 에이씨의 길이가 같아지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다음과 같은 내용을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삼각형이 있고요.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이 길이 대 이 길이. 삼각형, 두 삼각형이 닮음이죠. 따라서 다음과 같은 성질이 성립하고요. 여기서 보면 디씨 대 에이비, D, 디씨 대 디비는 씨이 대 에이비 이와 같은 길이비가 성립하는 거죠. 짧고 짧고 길고 길고. 그러면은 선생님이 한번 적어보면요. 비디 대 씨디, 긴 변을 먼저 적었습니다. 비디 대 씨디는요, 역시 긴변을 먼저 적어야 되겠죠. 에이비 대 씨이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씨이는 에이씨와 길이가 같죠. 따라서 C 대신에 에이씨를 적어도 됩니다. 그러면 지금, 지금 이 내용과 이 내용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 같은 내용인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증명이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내용을 꼭 기억을 해보도록 합시다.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가 됩니다. 그러면 관련된 응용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이 있고요. 그리고 각의 외각의 이등분선이 그어졌습니다. 그리고 길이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길이비가 성립된다고요? 십 대 육은요, x 대 십이가 되죠. 따라서 육 엑스는요 백이십이 되고요, x는 이십이 됩니다. 그럼 예제 하나를 더 풀어보도록 합시다. 삼각형과 외각의 이등분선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팔, 육, 십사, x 이와 같이 길이 비가 주어지면요, 팔 대 x는요 육 더하기 십사가 되겠네요, 이번에는. 그리고 십사가 되죠. 대 이 길이. 따라서 육과 십사를 더하면요, 이십 엑스는 십사 곱하기 팔이 되고요, x는요 십사 곱하기 팔 나누기 이십이 돼서요, 약분을 조금 해주면요 오분의 이십팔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삼각형 외각의 이등분선과 관련된 예제를 공부를 했습니다. 관련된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꼭 내용을 숙지하도록 합시다. 이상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